안녕하세요. 저희는 딥러닝 기반의 중고거래 플랫폼 매챗을 개발한 그로스 31팀 아이포입니다. 매챗 플랫폼에 대한 포스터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중고거래를 이용하는 사용자들이 많아짐에 따라 문제점들 또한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자체적으로 설문조사를 시행한 결과 기존 중고거래 플랫폼 이용 시 구매자 측면에서 판매자의 연락두절이 35.4%로 가장 높았고 거래 사기 문제는 30%로 두 번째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였습니다. 판매자 측면에서는 구매자의 연락두절이 36.2%로 가장 높았고 반복되는 문의에 대한 문제는 29.2%로 두 번째로 높은 비율을 차지하였습니다. 설문조사 분석 결과 기존 중고거래 플랫폼을 이용할 때 사용자 간의 소통의 불편함과 제품 사기 문제가 가장 큰 문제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와 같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객체인식 기술과 하드웨어 기술을 접목시켜 정확한 상품을 전달하고자 했으며 챗봇 기술을 통해 사용자 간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흐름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판매자는 판매 상품의 사진을 파일에서 선택하거나 직접 촬영하여 기본 정보들과 함께 사전 등록을 합니다. 사전 등록된 상품을 가지고 매챗함으로 이동 후 상품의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상품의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상품을 함 안에 배치합니다. 배치가 완료되면 사진 찍기 버튼을 눌러 사진 촬영을 진행합니다. 사전 등록된 상품의 사진과 함에 넣은 상품이 동일 상품이라는 판정이 나오면 잠금 장치가 닫히며 상품은 자동으로 등록 완료되어 판매 상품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는 매챗 사이트의 판매 상품 목록에서 판매 상품들을 확인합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은 챗봇을 통해 문의합니다. 챗봇은 상품의 이름, 사용기간, 사진 상품 수령 장소 등을 문의할 수 있습니다. 상품을 구매하기로 결정했다면 결제를 진행하고 결제 후 인증번호를 부여받습니다. 구매자는 매챗함으로 이동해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번호가 결제 완료된 상품의 인증번호가 맞다면 상품을 가져가도록 잠금 장치가 열리고 구매자는 상품을 수령합니다. 다음은 사용기술입니다. 먼저 상품을 보관하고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매챗함을 제작하였습니다. 라즈베리 파이로 제어할 수 있는 카메라 모듈을 설치하여 상품을 함에 넣을 시 상품 사진을 찍을 수 있게 하였고, 서보 모터를 설치하여 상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잠금 장치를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객체인식 모델 YOLO를 사용하여 나이키 데이브레이크, 컨버스 하이를 학습시킨 커스텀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학습시킨 모델을 통해 판매자가 사전 등록한 사진과 함 안에서 촬영된 사진을 각각 객체인식 모델을 통해 어떤 상품인지에 대해 판별하여 동일한 상품인지 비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등록된 상품에 대한 문의 자동화를 위해 챗봇 API인 Dialogflow를 사용하였습니다. 챗봇을 통해 상품의 상품명, 가격, 사용기간 등 기본 정보들을 문의할 수 있고, 이를 통해 구매자와 판매자들 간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카오 결제 API를 사용하여 상품의 결제를 카카오톡을 통해 편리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하고, 판매자 계좌에 자동 입금되도록 하여 판매 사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통해 기존에 문제되었던 소통의 불편함과 제품 사기 문제를 해결하여 중고거래 사용자들에게 좀 더 편리하고 신뢰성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그로스 31팀 딥러닝 기반 중고거래 플랫폼 매챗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중고거래를 이용하고자 하는 모든 사용자는 매챗 사이트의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판매자는 판매할 상품의 사진을 찍고 기본 정보들과 함께 상품 사전 등록을 합니다. 사전 등록된 상품은 판매 상품 목록에서는 볼 수 없으며 마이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판매자는 사전 등록된 상품을 가지고 매챗함으로 이동합니다. 판매자는 키오스크에서 판매자를 선택한 후 상품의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상품을 함 안에 배치하고 배치가 완료되면 사진 찍기 버튼을 눌러 사진 촬영을 진행합니다. 사전 등록된 상품의 사진과 함에 넣은 상품이 동일 상품이라는 판정이 나오면 잠금 장치가 닫히며 상품은 자동으로 등록 완료되어 판매 상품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는 매챗 사이트의 판매 상품 목록에서 판매 상품들을 확인합니다. 구매하고자 하는 상품은 챗봇을 통해 문의할 수 있습니다. 챗봇은 상품의 이름, 사용기간, 사진, 상품 수령 장소 등을 문의할 수 있습니다. 상품을 구매하기로 결정했다면 결제를 진행하고 인증번호를 부여받습니다. 구매자는 매챗함으로 이동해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인증번호가 결제 완료된 상품의 인증번호가 맞다면 상품을 가져가도록 잠금 장치가 열리고 구매자는 상품을 수령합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